단타매매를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운명을 바꾼 돌파력입니다. 저는 삼월 들어서 오늘까지 네 종목 정도를 거래를 했고요. 어, 삼월 사일, 오일, 자 그리고 오늘 십 일까지 한 삼 일 정도 거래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애매하게 제가 약손실로 마감을 했는데요. 자, 일단 가볍게 종목 얘기를 한번 하고, 어, 이야기를 마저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에이치디 현대 마린 엔진이라는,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종목을 거래를 했는데요. 조선업에 속하는 종목이기도 하고, 그리고 실적 기대감, 자, 이런 이슈도 있었기 때문에 매매를 했습니다. 음, 분봉을 통해서 자, 오늘의 매수 타점, 뭐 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좀 드리자면요. 자, 오전에 거래대금이 이제 좀 몰리면서 보시면은 일 차 슈팅이 한번 나왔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쭉 밀리는 모습을 보면서, 아, 오늘은 이 에이치디 현대마린 엔진, 자, 이 종목이 좀 맛이 살짝 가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매매할 게 또, 아, 이거 또 오늘 하루 내가 이렇게 놀면서 끝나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고 재차 이렇게 돌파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보통 이렇게까지 깊은 조정은 안 나오는데, 아무튼 요번에는 이렇게 조정받고, 자, 재차 돌파할 때 항상 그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그 제 매수 패턴이 뻔하잖아요. 그죠? 아마 저보다 더 잘 아시는 분들도 <laughs> 있으실 것 같은데, 일 차 상승 눌렀다가 재차, 자, 이렇게 돌파가 나올 때, 자, 저는 이제 요런 지점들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알파벳 N자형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기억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고 해서 이런 것만 보고 매매를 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첫 번째는, 어, 거래대금. 아, 그 이거 번호랑 자, 중요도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다 똑같이 중요합니다. 어, 거래대금, 그리고 어느 정도 상승률이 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올라가는, 어느 정도는 이렇게 좀 올라와 줘야, 아, 얘가 지금 이런 이런 이슈가 있는데, 어, 지금 이 끼를 좀 보여주는가 보다. 이런 이슈로 인해서 시장 참여자들이, 오늘 거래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 종목을 보면서 이제 몰려드는구나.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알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거래대금, 상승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이슈, 뭐 뉴스 창이라든가 아니면 네이버 검색 엔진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종목명을 검색을 하시면은 볼 수 있는, 자, 흔히 그런 이제 뉴스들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아, 이게 제가 기대했던 것만큼은 아니었습니다. 어, 돌파를 시도하자마자 그대로 밀려서, 음, 저는 여기서 이제 손절을 한번 했는데요. 자, 이때 이제 저랑 여러분들도 마음이 비슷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런 유혹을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당하잖아요. 그럼 어떤 유혹이 생기냐면, 살짝 이런 어떤 그 악귀 같은 게 예, 제 머릿속에 있는지, 아, 요거 내가 일 퍼센트만 조금 더 이렇게 손절폭을 조금만 더 넓게 잡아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질 때가 있거든요. 이제 과거에 그랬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랬으면은 내가 여기서 손절을 안 하고 지금 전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손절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한 일 퍼센트만 더 봐줬어도 요렇게 올라올 때 그때 이제, 어, 삼 퍼센트 정도 수익 내고 이렇게 좀 빠져나와도, 아, 내가 여기서 손해를 안 봤을 텐데 라는, 자, 그 생각을 상당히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 이 종목이 지금 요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반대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쑥 빠졌다. 자, 그랬다면은, 아이고, 아까 끊을 걸. 자, 이 생각이랑 아니면, 아, 내가 이 종목 안 했어야 됐는데. 자, 이 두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폭을 늘려서 잡고 싶은 그 유혹에 빠질 때마다 오늘 제가 드렸던 이야기를 좀 생각을 하시면서, 자, 이런, 어, 유혹에서 우리가 좀 이겨나갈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매수 타점에서는 다시 이제 재도전을 한 거죠. 한 삼 퍼센트에서 절반 팔고, 왜냐면 아까 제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손절을 했거든요. 전량 다 손절을 하고, 자, 삼 퍼센트에서 절반을 일단 팔았습니다. 오십 퍼센트를 팔았어요. 그럼 나머지 오십 퍼센트가 남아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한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려면, 올라가면, 자, 그때 가서 매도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삼 퍼센트에서 절반, 오 퍼센트에서 절반이니까 한 팔 퍼센트 나오죠. 여기서 이제 두 번 나눴으니까 나누기 하면은 사 퍼센트. 그럼 앞에서 이 퍼센트 손절했더라도 뒤에서 사 퍼센트를 먹으면, 자, 어쨌든 오늘은 이 퍼센트 수익으로 마감을 할 수 있잖아요. 자, 저는 이제 요런 식으로, 어, 손익비를 맞춰 나가는 사람인데요. 근데 이제 이게 세상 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게 뭐 어디 다 네, 제 마음대로 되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안 되는 날도 있는 거죠. 오늘처럼 이제 이런 날도 있습니다. 진짜 운 나쁜 경우는요, 저, 저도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게 이제 만약에 제가 생각하는 타점이다. 그럼 요렇게 뚫을 때 샀는데 쪽 밀려서 손절. 그 다음에 또 뚫을 때 샀는데 쪽 밀려서 손절. 자, 이런 식으로, 어, 두 번을 손절을 하고, 어, 이제 그 종목을 매매를 안 하고 그날 매매가 중단이 되는, 자, 그런 경우도 이제 뭐 한 달에 한, 한 두 번, 한 번, 두 번, 예, 그런 정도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이, 오늘 이런 경우는 만약 뭐 운이 굉장히 나빴다라고 말하기는 힘든, 자, 그런 날인데요. 자, 그래서 여기서 저는 이제 본전에서 이제 전량 다 매도해서 오늘은, 어, 손실률로만 따진다면은, 어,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손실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예, 다만 이제 제가, 어, 레버리지를 쓰다 보니까 보통 저는 이제 무리해서 쓰진 않고요. 한 두 배 정도.
한 두 배 정도만 쓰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마이너스 뭐 표면상으로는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를 할지라도 이제 전체 계좌 대비로는, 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제 손실로 이렇게 오늘 저는 매매를 마감하게 됐습니다. 근데 저, 제가 이번 달에 매매가 굉장히 작거든요. 음, 삼월 사일하고 오일 요렇게 이틀 거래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십 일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거래까지 해서 십 일 동안에 한, 물론 이제 중간에 이제 뭐 토요일, 일요일도 있고 삼일절도 있고 했었으니까 대체 공휴일도 있고 했었으니까 그렇긴 한데 전체 매매 횟수가 거의 뭐 몇 번이요? 한 다섯 번? 지금 다섯 번 정도밖에 안 됩니다. 다섯 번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매매가 극단적으로 줄어든 이유 중에 하나가 음, 뭐 요즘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지만 지금 미국이 항상 지금 시장에서 많이 대두되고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바로 아마 관세일 겁니다. 그죠? 많이 들어보셨죠? 이 관세 이슈가 상당히 지금 좀 뜨겁고요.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우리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미 증시도 상당히 영향을 받고 있고 어, 가상자산 시장에도 이 관세 이슈는 영향을 좀 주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뭐 이런 부분들뿐만 아니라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제 국내적으로 범위를 조금 더 좁혀보면은 이제 정치적인 어떤 불안감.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누가 맞다 틀리다 옳다 그르다 이런 걸 떠나서요. 그런 걸 다 떠나서 이제 약간의 이런 어떤 공백기, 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길어지지 않나라는 이런 불안감들도 사실 공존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이런 국내외적인 전반적인 상황들이 투자 심리에 좀 적잖은 영향을 좀 끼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제 경우에도 그 일, 이월은 전체적으로 시장 흐름이 상당히 저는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괜찮은 테마들도 많이 나왔고 뭐 로봇주들의 활약도 상당히 대단했었는데 삼월 들어서는 어, 일, 이월에 비해서 기대에 좀 상당히 못 미친다. 뭐 저만 그럴 수도 있습니다. 다른 분들 이제 삼월이 막 엄청 더 좋은 분들도 있겠죠. 근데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아, 일, 이월에 비해서는 삼월은 아, 뭔가 좀 재미가 없다. 자, 약간 이렇게 느껴지고 있는데요. 자, 지금의 조정이 저는 좀 그래도 잠시 쉬어가는 자, 그런 흐름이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렇게 뭐 매매가 예를 들어서 일, 이월 달에 저 같은 경우는 뭐 잘 풀려서 잘 되다가 갑자기 삼월 달에 장이 주춤하면서 매매를 완전히 많이, 더 많이 줄여, 원래도 많이 안 하지만 더 많이 줄였는데요. 자, 이런 상황이 오면, 어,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이런 비슷한 상황을 겪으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강력한 강적, 자, 그 적이 바로 어, 조바심입니다. 조바심이라는 게 갑자기 여러분들 곁으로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조금 예외가 되겠죠. 내가 돈을 크게 벌어놨고 수년간 계속해서 뭐 쌓아놓은 게 있다. 계속 차곡차곡 수익을 내서 수년간 쌓아놨고, 아, 이제 나는 충분히 먹고 살만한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 조바심을 느끼는, 어, 체감되는 그 크기가, 조바심의 사이즈가 상당히 적을 수도 있지만, 근데 만약에 아무리 돈을 내가 많이 벌어놨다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벌려놓은 일이 만약에 많다면 당연히 조바심의 싹은 훨씬 더 크게 자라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확실하게 드릴 수 있는 이야기는요, 우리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조바심이라는 것의 정체는 내 마음속에서 내가 만들어낸 결국엔 허상이다. 자, 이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봐도 조바심이라는 자체가 보시면은, 자, 딱 부러지게 이게 어떤 실체가 있나요? 아, 막 내가 빨리 돈을 안 벌면 안 될 것 같고 빨리 벌어야 될 것 같고 이런데, 이것이 뭐 어떤 가만히 살펴보면 뭐 과학적이라든가 논리적으로거나 뭐 논리적으로나 어떤 그런 실체가 없는 그냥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런 마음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저도 과거에 저도 마찬가지지만, 자, 이 조바심의 압력을 아, 너무 이겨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런 원칙이 이런 게 있어요. 이 안에 해당이 되면은 뭐 거래를 하는 거예요. 뭐 이슈도 거래대금도 상승률도 뭐 다 있어요. 뭐 약간의 촉 이런 것들도 이 범위 안에 있다고 칠게요. 자, 그러면은 이 범위 안에 없는 여기서 종목이 하나가 등장을 하면 당연히 얘는 거래를 우리가 당연히 안 하겠죠. 그죠? 안 해요. 그리고 또 평상시에 컨디션이 좀 좋고 그러면은 살짝 종목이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예를 들면 요, 한 요, 요쯤 요렇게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거 굳이 안 하려고 할 거거든요. 아, 내가 뭐 저거 해서 뭐해? 뭐 수익도 뭐 많이 쌓아놨는데 약간 이렇게 돼요. 사람이 또 여유도 있고 여태까지 또 매매가 잘 풀렸으면. 근데 이게 매매할 종목이 점점 없어지면서 아, 뭔가 이게 정체된다라고 느끼거나 아니면 앞전에 내가 손실을 이제 조금, 어, 봤다라던가. 자, 그러면은 요렇게 살짝 걸치고 있는 자, 요 종목에도 야, 이게 기가 막히게 희한하게 나는 안 누른 것 같은데 누가 내 손을 잡아 끌어다가 이 종목을 누르는 것 같아요. 이제 과거에 이제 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러신다는 얘기가 아니라 과거에 이제 제가 아, 그런 경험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매매일지를 보고 분석을 하면, 아, 이게 내가 이걸 왜 해가지고 이런 후회를 너무 많이 했습니다. 이런 것들만 긁어 모아서 따로 빼놔도 수익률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저걸 그러니까 안 했었더라면. 자, 그래서 오늘도 아마 이런 유혹을 느끼신 분들이 있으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안 하고 잘 참아내셨다면은 어우, 저는 정말 대단하시다라고, 잘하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그런 분들은 또 얼마든지 자기만의 원칙이 조금만 더 성숙해지면은 폭발적으로 좀 수익을 내실 수 있는 분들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반면에 요런 애매한 종목을 오늘 손댔다가 뭐 손실을 조금 내가 봤다 하시는 분들은 또 우리가 내일부터는 뭐 그렇게 안 하면 되죠. 그죠? 그렇게 안 하면 되기 때문에 굳이 하, 내가 이걸 또 왜 해가지고 아이고 이 나, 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아유 나는 글렀나 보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우리가 또 예, 내일부터 안 하면 되니까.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일 년 계속 가면 안 됩니다. 또 내일이 내일이 되고 내일이 또 내일이 되고, 예, 그렇게는 안 돼야 되겠죠. 자, 그렇게만 되지 않으면 되니까 예, 다 같이 좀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 자신의 계좌를 지켜주는 건 이름 모를 고수의 한마디도 아니고요. 대형 유튜브 채널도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 내 스스로 지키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두 잘 견뎌내셔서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원하시는 수익을 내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명을 바꾼 돌파력이었습니다.